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 크리스마스인데 뭐 맛있는 거 해드시나요? 저는 지금 초밥을 준비했습니다. 굉장히 어렵게 <laughs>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엄청 쉬워요. 자, 일단 초밥을 하려면 밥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밥을 펐고요. 그 다음에 초대리를 만드시면 좋은데 귀찮으시잖아요. 자, 샀습니다. <laughs> 초대리. 예, 간단합니다. 얘 만능이에요, 만능. 얘만 넣으면 돼요. 이거는 그냥 뭐 취향껏 드세요. 좀 달달한 거 좋다 뭐 이러시면은 넣고 잘 섞기만 하면 됩니다. 달고 신 게 좋다, 맛이 강한 게 좋다 그러시면 많이 넣으시면 되고요. 저는 예, <laughs> 지금 보시는 대로 예, 대강 넣습니다. <laughs> 뚝딱 요리입니다. 뚝딱 요리. 아니, 얼마나 초밥이 쉬운지, 만들기가 쉬운지 보시면 좀 놀라실걸요. <laughs> 뭐든지 뚝딱뚝딱 하는 예, 말입니다. 자, 이렇게 잘 섞었으면요. 자, 이제 초밥이요, 모양 못 잡아요. <laughs> 저도 해봤는데 전문가가 아니라서 못 잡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김 있죠? 두 장 나왔네. 얘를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반으로. 또 음. 이제 치워놓고, 자, 이제 이제 말아볼까요? 이렇게 놓으시고요. 밥을 얹습니다. 음. 집에 있는 초밥에 올릴 거는요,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저는 일단 못 꺼내느냐 보이는 대로 저기 예, 날치알, 얘는 청알, 그다음에 보이세요? <laughs> 여기 먹다 남은 과메기, 그리고 옆에 예, 오늘의 주인공은 얘입니다. 얘, 예, 연어. 아니, 그러니까 이쁘게 썰 필요도 없고요. 그냥 뚜닥뚜닥 올리기만 하면 돼요. 얼마나 이게 쉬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밥을 좀 많이 했습니다. 배가 고픈지라. 한 개도 안 어려워요. 한 개도. 해서 드세요. 이거, <laughs> 이거 평소에 이렇게 해서 드시면 진짜 편안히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한 번만 딱 접히게 예, 말았습니다. 자, 됐죠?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썰기만 하면 끝났어요. 밥풀이 손에 묻네. 자, 이제 썹니다. 기름을 좀 묻혀가지고 예, 써시면 조금 빨리 예, 쉽게 써는데 저는 또 그냥 가겠습니다.
자, 아주 간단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예, 미니 초밥이에요, 미니 초밥. 이렇게 싹 해놓고 얼마나 쉽게 되는지 보시면 예, 놀라실걸요. 일단 얘네들은 나중에 쓰고, 그 다음에 네. 음, 네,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 이제 얹기만 하면 됩니다. 너무 쉬워요, 너무 쉬워. 자, 그래서 이건 뭐 슬라이스 된 거 쓰셔도 되고요. 이제 연어 일단 종류별로 보여드릴게요. 두 쪽 올렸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만 해도 벌써 근사하죠. <laughs> 자, 여기 이렇게 두 개 올렸고요. 그 다음에 네, 모양 잡으려고 이렇게 올리면 돼요. 너무 쉬워서 요리라고 <laughs> 말하기도 좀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날치알도 날치알을 이쪽에다 올려야 되겠다. 슝, 슝. 네, 됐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네, 근사해 보이죠, 나름. <laughs> 끝났어요, 끝났어. 아, 너무 간단하죠. 그리고 모양을 조금 내려고요. 네, 조금 썼어요. 그리고 이렇게 뜯어가지고 슝, 네. 슝 해도 되고, 예, 무순 두 개 해서 올리겠습니다. 쑥갓이에요. 아니면 집에 뭐 다른 채소로 쓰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가 살짝 발라줘야겠다. 과메기가 간이 없어가지고 좀 근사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만 하면 좀 화할 것 같아서. <laughs> 자, 오이를 준비했습니다. 이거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. 오이를요 잘라가지고요. 해서 살짝 벗겨내고, 또 너무 밥만 먹으면 좀 채소가 없잖아요. 지금 뭐 넣은 게 없어서 이렇게 해서 진짜 쉬워요. 썹니다.
일단 모양 잡아서 제가 네 개만 할게요. 자, 어때요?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안을 조금 파면 돼요. 이걸로 그냥 하겠습니다. 살짝 파놓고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먹습니다. 자, 알 종류로 올리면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일단 색깔이 여기다가는 이렇게. 음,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두 개는 얘를 올리고요. 원하시면 여기다가 와사비 올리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오늘은 와사비 뺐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요리는 예, 초간단. 집에요 이거 뭐 젓갈 없, 어떤 젓갈 쓰셔도 상관없으세요. 저는 지금 이거 청아 구해가지고 지금 신나게 먹고 있는데, 음. 짜자자 짠짠 밀어볼까요? <laughs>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<laughs> 맛을 봐야죠, 맛을. <laughs> 물론 엄청 맛있을 겁니다. 자, 어때요? 간단하죠? 이렇게 금방금방 해가지고 야, 맛있는 예, 국물에다가 드세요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